서울특별시 구로구 개봉동 사백구십이 개봉푸르지오 백이 동 십칠 층 천칠백일 호 이천이십사 타경 십일만 팔천육백삼십일, 공급 면적 백십 평방미터, 전용 면적 팔십사 점 팔 평방미터, 감정가 팔억 육천칠백만 원, 최저경매가 육억 구천삼백육십만 원. 실거래가 이십오 년 삼월 팔억 육천만 원, 이십사 년 시월 팔억 사천만 원 및 팔억 육천만 원 있으며 매물은 팔억 구천만 원 내지 구억 원 있습니다. 지하철 일 호선 오류동역과 직선거리 약 육백 미터, 인근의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등 교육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. 지하철역과 가까운 위치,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, 교육시설 등이 인접해 있어 실거주 및 투자 모두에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. 권리관계에 대한 정확한 분석이 필요합니다. 특히 선순위 권리나 임차인의 대항력 여부 등을 확인하여야 합니다. 입찰 준비. 입찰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입찰보증금 준비, 입찰서 작성 등 사전 준비가 필요합니다. 경매 절차에 익숙하지 않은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전문가와의 상담은 태인경매 부동산 중개법인 공일공 삼일칠칠 육육공공 공이 오육오 삼삼삼일.